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에 계신 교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 저는 죽어도 바른말 하는 윤용입니다. 오늘은 검찰 박살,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드디어 문재인이가 엄청난 짓을 저질렀습니다. 검찰을 박살냈습니다. 검찰, 건국 후 70년간 쌓아올린 검찰, 검찰을 박살내다니. 검찰을 박살낸 문재인은 도둑놈입니다. 도둑놈이 검찰을 박살냈습니다. 얼마나 도둑질을 많이 하고, 얼마나 거짓말을 많이 하고, 얼마나 나라를 해친 문재인. 지가 살아나려고 검찰을 박살냈습니다. 검찰만 박살난 게 아닙니다. 국민이 박살났습니다. 대한민국이 박살났습니다. 법원도 박살났습니다. 이렇게 다 박살내고 지는 양산에 가서 두 다리 쭉 펴고 여생을 편안히 지내려고 천만의 말씀. 제가 마칠게요. 그렇게 안 됩니다. 박살난 검찰이 문재인을 부릅니다. 양산에서 붙들려가요. 지발로 걸어가간 붙들려가간 하여간에 검찰에 가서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를 받다가 철커덕 수갑을 찹니다. 그래가지고 몇 호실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서울구치소 철커덕 갇힙니다. 천벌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 문재인이가 알게 될 겁니다. 검찰 박살죄가 추가됩니다. 여기에 헌법을 위반한 여러 가지 사항들 전부 다 문재인을 깜빵에서 오랫도록 무료 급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될 겁니다. 제가 이거 예측했습니다. 꼭 맞을 테니까 두고 보세요. 문재인이가 얼마나 나쁜 짓을 했어요? 안보를 깨버렸어요. 안보는 뭐와 같은 거냐면은 밤중에 문을 활짝 열어놓고 자는 게 안보 깨버리는 겁니다. 문재인이가 이렇게 나쁜 짓 했습니다. 대한민국이라는 거대한 나라인데 나라의 문을 활짝 열어놓고 공산당이 언제 덮칠지 아마 덮치라고 안보를 해체했을 겁니다.
이따위 나쁜 짓을 했습니다. 안보를 깨부셨어요. 한미유대를 깨부셨어요. 미국이 얼마나 우리에게 고마운 존재인지를, 이런 엄청난 나라를 문재인은 한미유대를 깨버렸어요. 앞으로의 전쟁은 핵전쟁입니다. 우리는 핵이 없어요. 핵 100%를 미군이 방어하고 있어요. 핵전쟁 그것만으로 볼 때도 100% 미국이 우리의 안보를 도와주고 있는 겁니다. 이런 미국을 유대관계를 깨부시다니 얼마나 나쁜 짓입니까? 대한민국을 문재인은 좌경의 텃밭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간첩이 날뛰게 만들었어요. 뭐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아주 죽일 놈이야 문재인 이놈. 이렇게 나라를 엉망으로 탕탕탕, 국무회의를 탕탕탕, 검찰 박살법 탕탕탕. 이런 나쁜 놈 봤습니까? 이놈 빨리 가둬야 됩니다. 그리고 50년을 때려야 돼. 70년을 때려야 돼. 많은 사람들이 문재인 죽이라고 그러고 있어요. 사형시켜야 된다고. 국민 여러분, 해외 교포 여러분, 정말로 부추연이 방송을 계속하기 어려운 지경에 놓여 있습니다. 몇 차례 말씀드렸듯이 도저히 해낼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 어렵습니다. 후원금은 쥐꼬리만 합니다. 어떻게 유지할 방법이 없네요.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빨간색으로 칠해 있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죄송합니다. 오늘은 검찰 박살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 저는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 거듭 감사드립니다.